우리 당의 당원이요 사십삼만 명 그 문자 하나 보내는데 얼마 들어가는지 아세요? 우리는 우리 당 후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저희가 전국을 다 다녔다고.
그렇죠.
가는 데마다 전국을 다 다녔는데 그, 그, 그 사람들한테 투표해야 된다고 제가 왜 투표를 해야 되는지 그걸 그분들한테 다 보냈어요.
맞아요. 네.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애타가 죽겠는 거야.
그만큼 간절하셨으니까요, 대표님이.
잠을 못 자겠다니까요.
예.
왜냐하면은 아, 김문수 후보가 돼가지고 뭐 잘하고 못하고 그거 다 자치야. 아니 이재명이 돼가지고 할 짓, 할 짓거리가 눈에 빡 보이는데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대선 때도 후보 세워놓고 바꿀락 하다가 또 이제 안 됐어. 대선 기간에 저는 전국을 다녀보니까 다 보이잖아요. 어느 지역 가면은 썰렁해. 아니 당협위원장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는데 사람 동원도 안 해.
네. 음.
그러면 선거 포기한 거잖아요. 그게 김문수 후보 혼자서 막 북치고 장구치고 돌아다닌 거야. 우리 공화당은 애 아, 안타까워가지고 전면 지지선언하고 우리가 십 일 날 지지선언하고 계속 다니면서 하는데 또 어떻게 하느냐. 사람 별로 없는데 우리는 가요. 우리 사람 <laughs> 별로 없는데 사람 채워주러 간다니까. 가서 보면 답답하지. 단상에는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표정들이 다 보여요. 우리 같은 사람은 정치를 그나마 좀 오래 해보니까 표정들이 진심으로 올라왔는지 저기 그냥 어? 마지못해 올라왔는지.
네.
그래서 이번 대선 끝나면은 나름대로 정계 개편도 해야 되고 보수 정당이 이런 무도한 짓들을 하고 표를 달라는 것도 좀 부끄러워요, 사실은.
음.
저는 이 정치인들 뭐 국정을 운영하는 대통령을 비롯해서 또 야당이라고 일 인, 일 인 독재하고 있는 이재명을 비롯해서 민주당, 대통령을 탄핵시켰는 국민의힘, 또 경선으로 뽑은 후보를 뒤집으려고 했던 그러한 사람들, 정치인들이 똥을 다 사놓고 그 똥을 지금 국민이 치우고 있는 거야. 답답해. 국민들은 답답한 거야. 그런데도 표를 찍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아유, 투표해야 됩니다. 표를 찍어주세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런데 이재명이가 당선되고 나면은 어, 이틀 있다가 본회의 한다 그러는데, 야, 이거는 지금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